두 팀 활동을 하잖아요. 정말 똑같은 캐릭터들이 한 명씩 있어요. 꼭 늦게 나 뭘 하든 꼭 늦는 멤버가 있고, 그러니까 일단 어딜 가든 늦는 애들은 제가 굳이 얘기하지 않을게요. 재미나 아 얘기하지 않을게요. 네. 네. 그러니까 꼭 굳이 이런 거 태용이 아 얘기하지 않을게요. 네. 뭐 어딜 가든 빨리 먹는 사람이 있고, 빨리 먹는 건 사실 옛날에 윈윈 형이 레전드였고,
잘 먹었습니다. 많이 먹어요.
많이 먹어.
만두,
음,
신라면.
음,
어, 해 먹어요.
음.
드림에서 빨리 먹는 거는 저죠. 제가 진짜 빨리 먹죠. 자, 제 쌈은 밥과 장어와 소스와 생강과 그다음 명이나물.
어이.
어? 청양고추도 좀 넣겠습니다. 전 매콤한 거 좋아하니까요.
그럼 나도 하나 넣어볼까? <clears throat> 여러분, 장어는 생강과 함께, 생강은 필수입니다. Let's get it!
근데 진짜 맛있는데?
너무 맛있겠다.
아, 감사합니다. 반 마리, 네, 네, 네. 반 마리, 반 마리. 네. 감사합니다. 이 드림 일이칠이면 그냥 가면은 뭐 먹고 싶냐면 그냥 무조건 김치찌개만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일이칠 형들은 참 그거에 대해서 괜찮아 해요. 왜냐면 다 김치찌개를 좋아하니까. 근데 이 드림을 가서 얘기를 했더니 런진이랑 음, 누구였어? 찾아야 돼, 범인. 런진이랑 어, 재민이었다. 어, 재민이가 김치찌개를 또 먹냐면서, 아니 김치찌개가 그렇게 좋냐면서 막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어, 그래서 그때 약간 좀 서운했어요. 그래서 어, 좀 서운함도 표출하고, 네, 그랬었죠. 근데 사실 저도 할 말이 없는 게 약간 주고받고의 연속이에요, 드림은. 네. 제가 이렇게 받았다고 가만히 있진 않죠. 또 주고 또 줬으니까 또 받고. 사실 누가 먼저 줬는지는 이제 기억도 안 나요. 근데 그냥 이거의 연속인 거예요. 그래서 끝이 날 수가 없는 거죠.